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항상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 영상은 추세 기반형 투자 분석 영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내용은 썸네일에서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SV 관련 이야기를 또 메인 주제로 한번 준비를 해보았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인 주제 이야기를 먼저 좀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Tether 유통량 추이가 좀 많이 올라왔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Tether 유통량에 따른 변화 추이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 자포 월렛에 따른 또 추가 소식이 나온 게 있었습니다. 예. 이게 coinbase가 최근에 인수를 하기도 했었죠. 이제 USDC 지원은 올 상반기에 지원을 했지만 USDC가 상당히 지금 불확실성이 좀 많이 있는 상태이다 보니까 자금의 환전 비중이 그렇게 크진 않고요. 효과도 그렇게 썩 좋게 나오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근데 이제 막 Tether 쪽에 따른 서비스 지원 이야기가 제가 녹화 찍고 있는 시점에서 12시간 전에 나왔던 내용이기 때문에 이제 이걸 조만간에 지원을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신규 자금에 있는 비중이 이제 서서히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당장은 아니고 이제 안착화되고 오류 약간 좀 잡아내고 하면 아무래도 하반기 때부터 조금은 이루어지지 않겠냐, 뭐 전 그렇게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 다음으로 요즘 밈코인이 상당히 대세인데 가장 또 뜨거운 논란 중에 하나의 밈코인이 또 등장을 했으니 이제 푸코인이 조만간에 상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건 중국에서 홍보를 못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좀 돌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비트코인 오디널스가 거래 수수료 1000 비트코인을 돌파를 했다고 합니다. 제가 저번에 녹화 때도 이야기를 했죠. 대부분 지금 수수료 수익 비도 어마무지하게 상당히 개선이 많이 돼서 채굴 회사들의 그것으로도 충분히 먹고 살 정도가 된다라고도 이야기를 드리기도 했었죠. 그 다음으로 또 제인 스트릿, 점프 트레이딩, 미국 암호화폐 거래 사업 등 축소 계획을 갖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또 나왔고, 그리고 이번 달이 가장 중요한 게 부채 한도 협상안에서 우리가 수혜가 아니고 오히려 여기에서 추가적인 악재가 나올 것이냐 아닐 것이냐가 상당히 주요 장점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세금 이거 이야기가 나올 것 같은데 이게 어느 정도 사이에서 마무리가 될 것인지도 좀 유심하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 수수료 수익 채굴 보상 상회 BRC20 오디널스 영향인 것 같다. 1사토시의 비디오나 이미지 파일 등에 첨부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게 되게 기록할 수 있는 용량이 너무 작아요. 그래서 대부분 PFP나 뭐 이런 위주로 좀 많이 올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왔던 애들이 뭐 주요 골자로는 요즘 가장 핫한 뭐 페페가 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도 여러 가지 또 뭐 소식들이 추가적으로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 BRC20 오르디 단순 밈코인이라고 아니다. 이걸 다른 형태로 좀 분석을 해볼 필요성이 있다라는 이야기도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오르디는 이번에 1월 달에 제한된 사토시 넘버링의 시스템 중에 하나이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고유 넘버가 있는데 이걸 그냥 만원짜리가 아니고 최초에 적용됐다 라고 해서 이제 이거를 한번 스토리텔링을 한번 짜본다라고 하면 이분의 이제 주장이겠죠. 그래서 보게 되면 마켓 메이커 부분의 유통량뿐만 아니라 milestone과 스토리가 좀 필요하다. 그래서 뉴스 작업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이거에 따른 추가적인 스토리를 좀 붙이면, 살을 좀 붙이면 충분히 이것도 가격을 주고 살 수 있을 만한 그런 무언가를 좀 만들어 놓는다라고 하면 가격이 올라가는 형태로도 볼 수 있지 않겠냐라는 이야기도 지금 돌고 있는 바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 조악한 개념의 비트코인 ordinal 영역도 너무 작고 개발도 각 잡고 하기에는 인력 수급도 부족하기 때문에 개발자 자금 milestone을 고려한 지금의 ordinal 재건축에 대한 제안서를 비트코인 커뮤니티에 부상을 시켜서 이 정도 가치가 좀 생겼으니까 아무래도 여기에 여러 가지 기능을 업그레이드 하자라는 주장들도 좀 많이 나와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이걸 역으로 또 마켓 메이커들이 뭐 들어왔던지 아니면 뭐 세력이 들어왔던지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순수한 의도 안에 여기서도 돈을 벌려고 하는 그냥 그런 개념으로만 접근하려고 하는 작자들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해석하는 부분은 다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 비트코인 세계 제조업 지수 상관관계표를 또 분석해놨던 내용도 있었는데요. 여기에서도 시즌별 가격과 제조업 PMI를 같이 그린 차트를 보게 되면 이상하게 잘 맞더라. 몰라도 반감기 3분의 1 지점부터는 가격이 증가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경제 상황이 안 좋아지며 비트코인 가격이 횡보 내지는 하락했던 패턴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이것도 충분히 좀 같이 표본으로 좀 봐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도 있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비트코인 SV 정리 글이라고 해서 이 이야기도 좀 떠돌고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 한 블록당 저장할 수 있는 용량이 제한이 많이 되어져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순수 변질되지 않는 전통파고 그 다음에 거기서 떨어져 나와서 나왔던 게 뭐 캐시에서 이제 해시 레이트 싸움과 의견이 또 충돌이 되니까 SV가 나왔죠. 그래서 지금의 SV를 보게 되면 좀 많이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코어 개발자의 의견도 분분하고 있는데요. 거래를 차단해야 된다. 이럴 경우에는 탈중앙화 코인이 안 되죠. 그래서 또 증권 쪽에서 우리의 반대파 세력들이 야 이거 또 받지 않냐 하면서 이것도 비트코인도 증권 형태로 좀 봐야 된다, 이렇게 공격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수수료 적법하게 낸 거래라서 시장에 맡겨야 된다. 저는 오히려 이번에 저는 좀 극 공감하는 바인데요. 이렇게 되었을 때는 네트워크 혼잡을 발생하는데 세상에 약간의 성장통에 있는 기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성장통 없이는 절대 성장을 할 수 없다라고 저는 보는 주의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당연한 수순이라고 하는데 이걸 없이 한다라는 건 이상만 추구한다라고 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근본적인 해결책 블록 사이즈를 변경을 해야 되는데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진영 블록 사이즈 전쟁 때 비트코인이 이겨서 1메가 한도를 설정을 했고 지금에 와서 부정하는 게 비트코인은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바이낸스 CEO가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이제 개선을 하겠다라고 이야기가 최근에도 나와 주기도 했었죠. 근데 근본적인 해결은 아니거든요. 왜 그러냐면 저번에도 이야기를 했듯이 아무리 이더리움이 아무리 지금 업데이트가 많이 된다고 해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에 있는 조건에 수렴하면서 업데이트에 있는 개발 속도가 따라가 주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비트코인도 지금의 추구하고 있는 성향과 추구하고 있는 방향이 지속적으로 이제 이걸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지만 현재 이런 상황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조금씩 조금씩 나와주고 있으니 의견이 계속 충돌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장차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의견의 입장차. 그러니까 약간 이거는 좀 건강한 토론과 뭐 이런 패턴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 지향입니다. 그래서 이미 라이트닝 네트워크 조차 수수료가 올라가서 의미가 없어지고 있는데 이게 또다시 블록 정쟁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더라고요. 그 이유는 탈중앙화를 부시려고 네트워크 자체를 지속적으로 공격을 할 거고 이를 차단하는 경우에는 중앙 집중식을 인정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또 나오게 되면 아무래도 또 비트코인 SV나 비트코인 캐시나 이런 쪽이 또 좀 부상할 수도 있지 않냐, 뭐 그런 의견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은데 이건 이제 우리 선에서 끝나는 거 아니고 우리는 이제 돈을 벌기 위한 생각으로만 접근을 해본다라고 하면 추세 기반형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게 되면 지금의 비트코인 SV 장중 한때 30% 넘게 올라가기도 했었고요. 녹화 찍고 있는 시점에서는 그랬고, 그 다음으로 또 보게 된다라고 하면 예, 많이 올랐습니다. 그 다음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또 비트코인 캐시는 상대적 대비 좀 많이 적게 오르기도 했었죠. 근데 시총 대비가 비트코인 SV가 올리기가 좀 편했더라고요. 보게 되면 올라서 1조 원이 약간 넘어갔고, 그 다음으로 캐시가 이제 3조 원대니까 약간은 조금 버거울 수는 있겠죠. 또 저 이야기에 있는 소싱이 아니더라도 반감기 일정도 거의 비트코인 대비보다는 못해도 한 20일 정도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또는 10일 정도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비슷한 효과를 이제는 또 받을 수 있지 않겠냐, 뭐 이런 의견들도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에 있는 상황에서는 SV나 비트코인 캐시도 지금에 있는 가격 추이에서도 좀 유심히 가격 대비 접근성도 전략적으로 가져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이건 이제 기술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비트코인 캐시 그냥 대략 한 500만 원 잡고요. 그 다음에 2021년도 때 그냥 대충 200만 원 잡겠습니다. 그러면 이 500만 원이 200만 원 됐으면 대충 250이면 반 정도밖에 안 올랐다라고 볼 수 있잖아요. 최고점 대비. 그러면 이번 형태로도 비슷한 구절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냥 이론상입니다. 이론상. 그렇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럼 250만 원의 반이면 얼마입니까? 네. 계산을 해보면 아무래도 한 125만 원 정도를 또 볼 수도 있겠죠. 그러면 더 갈 수도 있고 덜 갈 수도 있겠지만 그냥 기술적의 최고점 기준으로만 분석을 해보았을 때도 대략 한 100만 원 정도는 조금은 넘지 않겠냐, 뭐 그렇게도 볼 수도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SV가 이렇게까지 많이 올라갔던 패턴도 보게 되면 아무래도 여기에서도 추가적인 또 기사 내용이 나와준 게 있었는데요. 해당에 있는 이 BRC20 거래 플랫폼 중에서도 여기에 있는 대상에서 이 커뮤니티 핵심 멤버가 또 비트코인 SV 출신 부분이 또 있었다라고 해서 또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상당히 재밌는 이 비트코인 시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 따른 각자 의견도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비트코인 부분은 제가 봐도 개발팀 입장에서도 지금은 충분히 고려하고 여러 가지 토론과 회의를 통해서 지혜롭게 잘 헤쳐나가는 게 우리 시장에서도 문제가 되지 않는데, 이게 지금 줄 수 있는 메시지는 딱 있습니다. 어떤 메시지가 있을까요? 이게 만약에 잘못된 길로 만약에 로드맵을 형성을 해서 또 비트코인이 다른 길로 간다. 근데 그게 우리가 생각하는 추구하는 방향성이 아니다 라고 했었을 경우에는 또 시장의 변동폭과 패닉 셀이 어마무지하게 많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이걸 그냥 가볍게 무시하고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좀 자세하게 이 정도라도 좀 알고 넘어가는 게 맞겠죠. 그 다음으로 미국의 농업금융위 이번에 암호화폐 청문회 개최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온다고 했는데 이 이야기도 녹화 시점에서는 아직 안 나오고 있어서 나오게 되면 한번 좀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그레이스케일 이더리움 선물 ETF 세계 신규 펀드 증권 신고서 제출이 나온다고 합니다. 선물 ETF 그리고 비트코인 컴포짓 프라이버시 ETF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온다고 하니까 우리한테는 나쁠 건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미국의 CBOE에서 SEC 아크셰어스 현물 비트코인 상장 재신청이 3차 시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좋은 결과가 제발 나와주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블러 NFT 담보대출의 프로토콜 블렌드가 일주일 새 4만 이더의 규모의 대출 집행이 됐다라는 것도 어찌 보면 이더 쪽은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스타벅스가 이번에 애플페이 결제 가능하다라는 내용이 또 나왔고요. 페이팔의 고객 암호화폐 자산에 작년 대비 3억 3,900만 달러가 이번에 증가를 했다라고 나왔던 내용이 있어서 그 내용도 같이 좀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의 암호화 자산이 339억 달러 증가했고 이것으로 인해서 보게 되면 자, 재미난 내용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캐시, 라이트코인 비중이 좀 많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뭐 비트코인 캐시나 뭐 이런 쪽이 많이 뭐 훼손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자칭 비트코인에서 비트코인이 엄마라고 하면 여기서 쪼개져 나갔던 사람이 아들들인데 골드와 캐시가 나왔잖아요. 그럼 골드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쳐도 캐시에 있는 비중과 또 채굴풀과 또 거기에 커뮤니티 풀은 여전히 좀 강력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래라고 해도 일부 지금 털어냈다라고 해도 일부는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자는 캐시도 어느 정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걸 어느 정도는 저는 좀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공생적 관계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캐시가 막 드라마틱하게 올라간다라고 보기에는 조금은 어려울 수 있겠지만 그래도 효과는 같이 갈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반감기가 되면 캐시도 그 시점에 또 반감기에 있어서 또 좋은 효과가 나오겠지만 비트코인에 여러 가지 있는 이런 뭐 여러 가지 진통이 있으면 반사적 이익으로 뭐 SV나 캐시가 다시 한번 언급이 돼서 부상화가 될 수 있다라는 것도 좀 알려드리는 바가 될 것 같네요. 오늘 내용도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하나만 더 이야기하고 나머지는 뭐 또 시간 남으면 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때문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 금리 인상 관련된 이야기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금리 인상 추이를 비교해놨던 데이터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때까지 금리를 최고점 때까지 올리고 나서 이제 인하되는 소요 기간 추이를 한번 봤더니 대다수 평균적으로는 이게 개월입니다. 개월. 6개월, 평균 6개월 추이가 제일 많았고 이상적일 때는 12개월 때까지 갔던 적도 있었더라. 근데 대부분 5개월에서 6개월 사이 정도가 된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인상의 마무리가 됐다고 해도 한 6개월 정도 수준까지는 갈 수 있다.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또 바라봐야 되는 건 연준의 입장. 그러니까 우리의 투자적 입장을 거기에서 개입하면 안 됩니다. 연준이 요구하는 입장에서 어느 시점에 도달을 하면 그 도달값에 있어서 충분히 유연하게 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에 있는 데이터의 과거 데이터는 이렇게 나왔다라는 정도도 충분히 잘 기억을 해두셔서 뭐 우리 가계에 또 이런 것도 꿀팁으로 잘 역으로 활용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